공약 이행 확약서. 코로나 긴급 생계지원금 1억 원 18세 이상 국민에게 지급. 제20대 대통령 선거 국가혁명당 대통령 허경영은 대통령 당선 시 취임 2개월 이내 헌법 제76조 1항 대통령 긴급재정명령권으로 위 공약을 반드시 이행할 것입니다. 만약 약속을 지키지 못하였을 경우 대통령직을 즉각 사임할 것을 국민과 국가 앞에 엄숙히 약속드립니다. 2022년 2월 28일 국민배우 지지자 대표 오지명, 제20대 대통령 선거 국가혁명당 대통령 후보 허경영.
예. 공약 이행 확약서, 코로나 긴급 생계지원금 1억 원 18세 이상 국민에게 지급, 국민배우 지지자 대표 오지명, 대통령 국가혁명당 대통령 후보 허경영.
웃으시라고.